예, 있습니다. 저는 어떤 방법으로라도 저는 한국 땅을 꼭 밟고 싶고요. 아이들과 함께 떳떳하게.
다시 여러분들께 힘이 되어줄, 힘이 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승준입니다. 아, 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아, 사죄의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약속을 지켰어야 됐고, 아, 또 여러분께 먼저 이 모든 얘기를 아, 드리고 또 사죄를 구해야 했는데, 음, 부디 이 인터뷰를 통해서 아, 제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하는 그런 음, 간절한 음, 기대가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전 가서 죄송하다 그러면 진짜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근데 저는 들어가 그 얘기를 이제 하려고 입국을 하는 그 자체가 막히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예. 아이들 데리고 한국 땅도 못 가고 이렇게 한다는 게 저한테는, 이거는 당해보지 못한 사람은 솔직히, 솔직히 이거는 말로 설명이 잘 안 되고요. 이거는 내가 풀지 않으면은, 내가 시도하지 않으면 이거는 영영 한국 땅은 이제 나는 다시는 밟을 수 없는 나라가 되겠구나 라는 그 생각 때문에 아, 용기를 내서 솔직히 이제, 이제 하기 시작.
웨스트 포인트 보내려고 군대 보내려고 그랬거든요. 얘가 왜 군대를 못 갑니까? 신체 좋겠다. 성격 좋겠다. 뭐 군대 생활 못할 거 없고 이 이민의 사, 어, 삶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보장을 해주겠다고 하는데 그거를 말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한국의 연애 생활이 뭔데? 쟤는 내 자식인데 같이 살아야죠. 그뿐이에요. 승준이한테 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미안하다 하는 말이 나옵니다. 십칠 년 동안 내가 잘못 쟤한테 권고하는 바람에 한국 국적 비행기는 타지를 못하고, 얘가 무슨 테러 분자도 아니고 강경범도 아니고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십칠 년 동안을.
저는 우선 유승준이라는 용어를 쓰고 싶지 않습니다. 스티브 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스티브 유는 한국 사람이 아니고 미국 사람입니다.
먼저 그 스티브 유라고 알죠?
네.
유승준 가수 아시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연예인으로서 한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 뿐인데 대한민국 안전보장 등을 이유로 무기한 입국 금지 조치를 하고 십팔 년 칠 개월이 지난 지금도 똑같은 논리로 거부하는 것은 부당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우리 병무청은 유승준 씨의 이 논리 또 그 법적 조치에 대해서 어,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까?
저는 우선 유승준이라는 용어를 쓰고 싶지 않습니다. 스티브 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스티브 유는 한국 사람이 아니고 미국 사람입니다. 이천이 년도에 병역 의무를 부여했음에도 불구하고 국외 여행 허가를 가서 일주일 만에 미국 시민권을 획득을 해서 병역을 면탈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스티브 유에 대한 우리 정부에서 비자 발급에 대한 거부를 했기 때문에 행정소송이 진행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지켜보는데 병무청장 입장을 밝히라고 그러면은 저는 입국은 금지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스티브 유는 숭고한 병역 의무를 스스로 이탈했고 국민들한테 공정하게 병역 의무를 한다고 누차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만약 입국해서 연예활동을 국내에서 한다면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신성하게 병역 의무를 하고 있는 우리 장병들이 얼마나 상실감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국민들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법원에서 판단하겠습니다만 제 병무청장 입장에서는 입국이 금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모종화 병무청장님의 확고한 그 어,
그건 법원의 판결일 뿐이고 국민 정서는 전혀 불가능하죠.
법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 정서의 문제거든. 국민 정서에 봤을 때는 그 질성이 없잖아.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은 군인을 갔다 와야 되잖아요. 국방 의무인데 그애는 의도적으로 피한 거잖아요. 의도적으로. 그건 다 국민들이 알고 있으니까. 그런 것이.
국적을 포기하기도 싫었고 결정된 상황이니까요. 아, 그거에 따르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모든 영주권자와 마찬가지로 시민권을 당연히 획득했을 뿐이지 제가 아, 어떠, 어떻게 여러분들을 아, 기만한다거나 나라를 버리는 행위라고는 절대 생각하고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
분명히 잘못한 점도 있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법은 감정을 빼고 어, 잣대를 들이대야 되지 않나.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본인도 반성을 하고 있으니까 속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맞지 않겠나.
네, 우리 아들은 그래도 군대 간다고 자기 하는 일도 지금 멈추고 가서 지금 하는데 자기는 자기 할 일 다 하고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나와서 또 활동한다는 건 우리나라를 좀 우습게 봤나?
우리 아들은 나가서 훈련 쎄 빠지게 받잖아요.
우리나라 왜 들어오려고 해요? 그냥 그냥 관광 비자 얻어서 오라 그래요. 에프오 뭐 비자요? No, no.
거부 결정이 있었고 그 후로 유승준 씨는 계속 입국이 거부됐었기 때문에 어떤 비자로든 일단 입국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하.
그리고 이 총영사관도 뭐 이 비자라서 안 된다, 뭐 저 비자라서 된다 이런 판단 자체가 아니고 예전에 입국 거부 결정이 있었으니까 입국이 안 돼서 비자 발급이 안 된다 이런 취지이기 때문에 일단 유승준 씨는 입국이 안 된다 이렇게.
유승준이라는 용어를 쓰고 싶지 않습니다. 스티브 유는 한국 사람이 아니고 미국 사람입니다. 저 병무청장 입장에서는 입국이 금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